와우.
여기 처음 와보시죠? 존맛탱.
우리 왔을 때 테이블이 없었어.
와우.
나 한 바, 한 바퀴 돌았어.
진짜 이쁘다.
이거?
저 닭다리 안 먹어도 되는데 오빠 드세요. 나, 나 원래 퍽퍽살.
나는 배불러가지고 많이 안 먹었어.
아,
닭다리
아, 뻑뻑살 좋아하는.
결혼식장 갔다.
섞었어?
에?
섞었어?
아니, 좋아하는데 뭐 거절하지 않겠습니다.
아, 맞아.
배부르시다고 하니까.
진짜 웃기는 짬뽕들이.
음, 음.
다른 때는 양보 안 하겠지만 오늘 내가 배불러서.
<laughs>
엽다. 나 나와도 돼?
음.
어우.
네 번째 출연.
꼭 그렇게 말해야 되냐?
N번째 출연.
외모? 체크.
아, 진짜 웃겨.
N번째 출연이래.
<laughs> 난 뭔가 이렇게 손가락 뭐 하시는 줄 알았는데.
짜증나.
저번에도 기억이 안 나가지고.
어.
아, 진짜. 음.
정훈이도 닭 한 마리가 있냐, 안 먹어.
정훈이 충무로에서 일했었잖아. 충무로는 닭볶음탕이 유명하잖아.
음. 맞아, 맞아, 맞아.
계림, 마늘 뭐 어쩌고저쩌고.
맞아. 어우.
맛있다.
미쳤는데? 이거 소주.
칼칼, 야, 소주 칼칼칼인데?
음.
소각이야.
미쳤네. 어.
그, 그 소각 세번
아, 진짜. 완전 이건.
야, 지디 노래 좋더라.
어. 나 지금도 듣, 듣고 춤 보고 왔어. <laughs> 퍼포먼스 버전 나왔거든, 여섯 시에.
내가 아까 그거 했었잖아.
아, 그거야?
그게, 그게 퍼포먼스 버전.
아, 웃겨.
I got the power?
너무 좋아.
아니 됐지? 어?
아, 빨리 다른 수록곡들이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 아, 기대돼.
너무 맛있어.
아니, 나는 다른 친구 커플은 여기 강서구청 짚신 간다는 거야.
매운갈비찜?
어.
오늘?
어, 아, 짚신도 맛있겠다 생각하다가 오늘은 뭔가 닭 한 마리 먹어야지.
제일 줄인 거. 아니 아까 너 뭐야 장기역 살잖아. 그래서 술 먹어도 상관없고 안 먹어도 상관없다 해가지고 우리가 장기역으로 갈까?
어, 아니, 너무 멀어. 그리고 장기역은 먹을 게 없어. 난 딱 가는 데만 가거든. 어부블루스라고. 그 발산역에도 있는 게 장기가 원래 일 호점이야. 본점이거든. 거기밖에 없어.
근데 이제 우리가 넘어가면은 더 일찍 먹을 수 있어.
음,
그래서 혼자 안 먹기에는 좀 그런 거야.
아쉽지. 음.
맛있다고.
여기다가 그 뭐 했어? 뭐 녹두 뭐 이런 거 다 추가하라 하잖아.
안에 죽 들어가는 찹쌀.
죽이요? 음, 역시.
속상이지.
아, 열받아.
이거는 핑- 정말 핑계고 그냥 것 같아.
내가 오죽하면은
이렇게 네 병.
잃을 게 없잖아. 이 상황에서.
이제 참았어.
난 잃을 거 없으니까.
이거 있잖아.
어, 열받아.
튀었으면은 딱 한 세 병째 탁 멈추었지.
근데 여기 살이 되게 두꺼웠다.
음.
근데 요거는 조금 약한 술이라가 한 반병 정도 더 안 먹겠다 싶긴 한데.
음.
너무 웃겨.
딸기?
죽 어때?
개맛있어. 역시 난 밥인가 봐.
나도 나 나 죽 먹고 싶어서 완전 먹고 있어. 이모님 짱. 이모님 식사 중이셨는데. 짱짱.
존맛탱. 누룽지랑 칼국수 추가했습니다, 여러분. 귀여워.
아빠 오빠 아빠 오빠.
아, 너무 웃겨.
할 거였어?
짠. 어.
아, 여기는 근데 에이율이 돼 있네?
음, 그러게. 아예 소스를 해놨어.
그러게. 맞아, 맞아.
맞아.
나 동대문에서 만들어 먹었어. 진호카 알지?
아, 나 아까 쳤던 그 닭 한 마리 그 거기야.
거기가 맛있는데.
거기 종로 삼가여가지고 걸어가면 사십칠 분이야.
아, 맞네. 그래서 나 거기밖에 안 갔거든. 맨 처음에 간 데가 거기야.
개맛있어.
삼 층까지 있잖아.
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네? 청양고추 있어요?
내가 안 먹었어.
우리의 픽이 없네? 와, 비주얼 개미침.
냄새 개 좋아.
음! 몸을 퍼야겠다.
맛있다.
음. 지려?
간이 간이 좀 더 넣고 싶어. 어때? 그냥 먹자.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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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말해줘? 아니, 아니. 먹고 싶은 대로 해. 아, 그게 아니라 먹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
응.
얘들아, 떡볶이 먹어.
네.
와, 왜 이렇게
야, 완전 뭐야? 완전 쫄깃쫄깃해.
진짜 좋다. 떡 진짜 맛있어.
음.
깜짝이야.
왜, 왜, 뭐라 했는데?
뭐 이거 쌀떡이 어디서 막 이래가지고.
<laughs> 우와, 개 뜨거. 어떻게 해야지?
약간 찢어지는 게 밀처럼 찢어지지 않아. 찢어지는
얘들아, 조심해라. 개 뜨겁다. 나 그냥 삼켜버렸네. 아.
물 마셔, 물. 쌀도 맛있지.
맛있다.
얘들아, 닭다리 먹어도 돼.
네.
기다리는데 빨리.
왜?
<laughs> 나도 몰라.
아니 오늘 너무 웃기네. 쌀떡인지 어떻게 알아?
아니, 닭 한 마리 먹는, 먹, 먹으면 사장님들이 닭다리도 먹으라고 하시더라고. 떡살보다는 금방 익지 않을까?
부드러워서?
어.
네.
다음에 또 먹자.
그래.
맛있어?
별 튀워.
짠. 그래서 우리 내년에 안 가냐고. 일 년에.
아, 태국, 태국 갈 거야?
삼월에.
어디야?
방콕?
아, 방콕, 방콕. 방콕.
방콕 아니면 세부.
아, 나 세부도, 아, 세부. 아, 어렵다. 진짜 어렵다. 어렵다.
방콕은 없어.
없을 것 같아서. 난 세부가 더 마음이 간다.
세부 막 canyoning 이런 것도 있어서 세부는.
그니까.
세부 갈까?
지연이가 오늘 왔으면 좋은데. 자꾸 토요일 날 얘기해보자.
아, 그래, 그래. 아, 평일에 조민지 보는 거 약간 귀하네.
그러게. 좀 낯설다?
좋아. 말해 뭐해.
너무 좋아.
맨날 오성은이랑만 둘이 놀았거든.
맞아. 아, 여, 여기는 나오는 것 같아.
이 정도까지 오면 나올만해?
괜찮네. 음.
그때가 딱 봄이었어. 그냥 이 년 초부터 이 년 끝까지.
한 달에 천만 원 벌고 싶다.
나도. 누가 아니겠어.
연금 당첨되고 싶다.
야, 한 달에 천만 원이면 연봉이 일억 삼천이야.
근데 그래도 집 살려면 진짜
어, 그러네. 야, 일억 이천. 연봉.
너 지금 좀 정든 거 같아. 남자 성이 안 차는데.
음.
근데 남자를 언제까지 안 만나게?
잠깐만.
그 세종에서 성가다 얘기가 분명히 있었어. 근데 싸우면서
아니, 막 남자 소개시켜주겠다고 하는 친구도 있었는데 그냥 안 맞는다 했어.
그 위치로 정보가 애들 나, 나오잖아. 어.
이미 정보가
그러면은 그렇게 인원을 많이 동원시켰는데
거기에서 경비에서 그걸 조치를 못한 거지.
다 나한테 하는 말들이
이미 거기에서 몇 시에 몇 분에 다 거기에 만일 점거한다라는 얘기 있었어.
쉬는 기간을 가지고. 그래.
있는데도 그걸.
잠시만요, 언니 뭐라고 하셨어요?
되게 만육천, 네, 만육천 원이세요. 닭발 몇 개인지 셀 수 있을 것 같아요. 최소 열 개.
그러니까 니네 모자이크 하잖아. 아니, 나 아빠가 뭐라는 줄 알아? 니네 친구들은 왜 면상을 한 번도 안 비추니?
면, 맞긴 해.
면상?
준비가 안 돼 있어.
그래. 닭발이 얼마나 매울까?
목표인가?
와우. 후추 맛이 좀 강하다.
우동에? 하나, 둘, 셋. 먹어봐.
세지 말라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진짜 열하나 들어가 있다, 열하나.
천육백, 천육백 원이야. 어, 매워?
매워? 이 정도면 안 매운 거야. 먹자마자 매운데? 달달.
러니 그냥 좀 짜다.
아, 알어, 알어.
어, 달달해. 괜찮아? 얘는 안 매워. 땡초김밥. 근데 다 쏟았네. 어, 야. 왜? 마요네즈 쏜다. 마요네즈 싫어해? 어. 많이는 안 좋아해.
땡초김밥이 제일 맛있는데? 아닌가? 면 먹어봐야겠다.
난 오뎅국물.
여기에다 닭발을 올려봐.
에? 오.
기다려.
비춰주세요. 도연이가 해준 거예요.
와우.
나 얼굴 왜 이렇게 떠, 쩔망해? 땡초김밥과 닭발의 조합. 조미경 야미.
그리고 매우면 국물 먹어, 이거. 자기야. 별로 안 맵지? 매워?
겁나 짜요.
음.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도경완 씨.
구교환?
도경완.
고,
장윤정 남편.
어, 아, 우와, 아, 좀 느낌이 있구나.
준호 씨 왔어요. 두 번째 만남.
인사해주는 게 너무 웃겨.
오뚱뒤뚱.
맞습니다.
저 모자이크해서 편집해서 올리는 거 알죠?
야, 당연하죠.
준호가 너 유튜브 좀 봐봐.
그니까 나 그때 감동 먹었잖아.
너보다 더 보는 것 같아. 어? 너보다 더 보는 것 같아.
봐봐. 감사링. 조민지 뒤짐.
야, 조민수 너 망고젤리 먹을래?
그리고 맛있는 새우와 라면. 아, 풍자 언니랑 술 먹고 싶다. 얼마나 재밌을까. 인생 상담도 하면
같이 일해요? 아니죠.
전혀 다른 직종입니다. <laughs>
방송국?
회계 쪽이에요.
회계 쪽이에요? 회계사예요?
게임에서 다녀요.
게임회사?
죄송한데 누구세요?
아, 게임 회사인데 너 그쪽에서는 약간 그런 정리하고
아,
개발자?
사무직이잖아.
와우.
인사팀이에요.
어, 인사, 인사, 인사.
인사팀.
개웃기네.
유타이. 잘자, 거북아.
작소. 작소. 진짜 입술만 바르자. 어우, 저 얼굴이. 음! 개쩔었죠? 인형 뽑기 하러 갔는데 이만 삼천 원 태웠는데 하나도 못 뽑았거든요. 근데 옆에 아저씨가 불쌍했는지 하나 줬어요. <laughs> 개웃겨.
아, 웃겨. 내 것도 보여줘.
어, 맞아. 너가 많이 뽑았지.
오리.
귀여워. 근데 난 얘가 더 귀여운 것 같아.
오리.
요것만 있었으면 딱인데.
어. 하나가 없어. 이거 보여드려.
귀여워.
여기 없어요, 뽕뽕이가. 오리 시리즈.
빼졌어.
얘도 오리냐, 근데?
너무, 어, 그렇네.
얘도 오리.
주둥이가 나왔다.
얘도 오리, 얘도 오리. 오리 사랑. 나는 오리 좋아해.
귀여워.
나 게임 캐릭터도 오리야.
아, 진짜?
롤체.
아, 그리고 이거 모자 <laughs> 보야니 샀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미쳤네.
보현이한테, 보현이한테 산 모자. 짠.
와. 어우, 좋은데? 어우, 목 아파. 어우. 어, 감사합니다. 어우, 목 아파.
탄산이.
음.
일부러 얼굴 안 보이게 하는 거야?
너무 생얼이잖아. 어우. 좋네.
여기 와보고 싶었는데.
맞아.
너 때문에 왔네.
음, 진짜.
너 덕분에.
엽떡 먹으러 가는 길을 봤는데 분위기 너무 좋았는데.
나 여기? 맞아. 근데 나는 항상 여기 맨날 사람 많았었거든.
음, 음.
그래서
혹시 이런 평일날 와야 돼.
맞아, 맞아.
보현이는 화장실 이슈로 화장실 갔고 그 사이에 카레 우동 나왔습니다. 와우. 어, 비주얼 미쳤네. 음. 음. 맛있다.
잠깐, 하나도 안 먹었어? 먹고 있어.
아니야, 면 한 두 번 먹었어. 고기도 있다.
뭐가 있어?
고기도 볶아져 있어. 와우. 음. 연기 잘잘이다. 음. 음.
카레 향이 아주.
음. 나 카레 진짜 좋아하거든.
나도 좋아해. 너 목말랐나 봐.
어.
그런가 보다.
근데 나 오늘 아침부터 계속 목이 말랐어.
술 많이 먹어서 그렇지 뭐.
근데 엽떡으로 또 이게 쫙 조져주고 너무 좋다. 아까 우리 아까 엽떡에서 우동사리 못 먹는 걸 여기서 먹네.
어? 그니까, 그니까. 사실 좀 신경 쓰였거든.
에이. 분모자도 진짜 맛있었어.
딱 지금 날씨가 좋네. 여름이었으면 덥겠다, 여기.
더웠겠다고.
음.
맞아, 지금이 딱 좋은 것 같아, 야장.
음.
그리고 춥지도 않아.
딱 좋아. 음. 음. 양 차이가.
내가 먼저 잤지?
어. 그래서 알레 소리를 내면서 내다가 자더라.
아, 나, 아, 알는 소리 처음에 내다가 이제 코고라.
아, 내다가 자다가 이제 새벽에 깼는데 너가 코 골고 있고.
<laughs>
그,
이거 먹으라고.
어우.
네, 잔도 두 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짠. 어.
아, 역시야.
와.
소주 타야 맛있다.
어제도, 어제도 그렇게 처먹었는데 들어가네.
어우, 징그러워라, 진짜.